완주군 도장깨기 3편, 오늘은 구이면과 이서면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오늘의 주인공 후보는요. 완주군 귀농 귀촌지원센터가 선발한 15명의 정예 멤버입니다. 체류형 국이냐? 세달살기팀이냐? 첫 번째 코스는 국립농업과학원인데요. 유머 코드를 장착한 직원분이 안내를 해주시네요. 국립농업과학원은 농촌진흥청 산하 연구기관입니다.
원래 농촌진흥청은 어디에 있었는지 아시나요?
농업과학기술의 발전을 통해 지속가능한 농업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하고요. 농업 환경 보전, 농산물 안전성 확보, 농업 생명공학 연구 등을 수행합니다. 두 번째 코스는 곤충박물관입니다.
소재를 개발하는 그런 부서가 또 있고 양봉산업으로 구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추진하는 내용이 우수 누에 품종.
곤충박물관은 다양한 곤충 표본과 곤충을 전시하고요. 메뚜기, 나비, 딱정벌레, 사마귀 등 다양한 곤충의 표본을 통해서요. 곤충의 형태와 특징을 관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곤충의 생태와 다양성을 소개하는 교육 및 체험 공간이기도 합니다. 양잠관도 유익했지만요. 꿀벌의 중요성을 다시금 알게 되어 해피했지요. 더구나 장독대는요. 장하다 독사진을 대놓고 찍는 당신이랍니다. 장독대는 바로 다음은 밭농업기계 전시관에 대해 듣고요. 농업유전자원센터도 방문했는데요. 정자은행 아니고요. 종자은행이 설치되어 있어서 놀랐답니다. 씨앗은 그 자체가 하나의 우주다. 토양 정보를 제공하고 알맞은 비료량을 추천해주는 한국의 토양환경정보 포털 서비스인 흙토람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일정 중에 제일 중요한 장소입니다. 해피스테이션 행복정거장이지요. 정거장은 로컬 푸드 뷔페식 식사 장소랍니다. 건강한 식재료이기에 살 안 쪄. 키읔키읔키읔. 식사 후 소화도 할 겸 1층 로컬 푸드 판매장을 서치합니다. 산나물 재배 예정이기에 유달라 보입니다.
구이까지 왔으니 모악산 맛집으로 총총총. 빵학개론 베이콜로지 카페입니다. 빵빵한 감동. 너. 다음 코스는요. 구이로컬푸드 협동조합 한상훈 사무국장 강의 시간입니다. 완주로컬푸드 협동조합은 지역 농업인과 소비자가 함께 참여하는 협동조합인데요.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 농산물 가공, 농가 레스토랑, 공공급식 활동을 통해 지역 농업과 농가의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
이곳은요. 구이로컬푸드 가공센터 임도현 팀장 타임입니다. 구이로컬푸드 가공센터는 지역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이고요. 농업인의 소득 증대를 도모하며 가공 전반과 로컬푸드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핵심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스는 작은 거인 윤지성님의 오색오감 농장입니다. 윤 대표는 딸기로 농사를 시작하였지만요. 현재는 토마토 재배로 알알이 부푼 꿈을 성취해가고 있네요. 윤지성 대표는 귀농 후 스마트팜을 도입하여서요. 성공적인 농업 경영을 이루고 있어서 부러움의 대상이자 귀농 귀촌 성공 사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나눠주신 오색 토마토 잘 먹겠습니다. 완주 알기 일정으로 진행된 구이와 이서 코스 어떠셨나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 감사한양.